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예, 자, 오늘은 또 장난감 이거 이어서 계속 unboxing을 해보겠습니다. Unboxing, 연달아 장난감 unboxing 뭐가 있을까요? 네. 자, 이렇게 짝 떼고 짝 째고 짝 째고. Oh my god. 이건 장난감 중에서 조금, 예, 조금, 예. 아, 이것은 다름이 아니고, 예. GeForce RTX 4090 되겠습니다. 4090. 예. 와, 와. 제가 지금 2080으로 쓰고 있는데 신형인지 계속 쭉 나오죠. 그 3090 나오고 또 3090 Ti, 또 4090이 나왔는데 이걸 한번 또 장난감으로서 한번 써보려고 한번 주문을 했습니다. 예. 자, 참 멋있게 보이게 이렇게 쫙, 짝짝. 자, 그리고요. 예. 자, 그럼 한번 unboxing 해보겠습니다. Unboxing. 예. 원봉다리 brand new래 가지고 요거 비닐을 싹 벗겨내고, 일단은 딱 벗겨내고, 뭐 안 되면 돌려보내야 될 수도 있는 관계니까는. 그리고 나서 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쫙, 이렇게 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꺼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서랍처럼 이렇게 꺼내게 되겠네요. 이렇게 서랍처럼 이렇게. 자, 여기 껍데기는 이렇게 내려놓고요. 봉다리도 내려놓고. 자, 그리고 뭐가 있냐? 뭐 이런 뭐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알아보면 되겠죠. 여기 하나 있고, 요런 거 뭐 커넥트, 예, 커넥트가 있고, 본체 되겠습니다. 본체. 예.
우와, 그래픽카드가 oh my god 김치 엄청 크네요. 열어보죠. 일단 여기 이런 뭐 설명서 같은 거 하나 있고, 그리고 딴 건 없어요. 딴 거는 없고 요게 단데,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짠, 짠. Oh my god, 엄청 커요 이거. 이 컴퓨터 하나보다 더 큰 것 같아. 와, 삐까번쩍한, 예, 그래픽 카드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좀 이 가격이 되는 거 옛날보다는 이제 많이 떨어졌어요. 가격이. 예. 떨어졌는데, 근데 또 이런 그래픽 카드는 왜 사서 쓰는지 저는 그것을 알고 싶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 끼는 포트가 디스플레이 포트 3개 있고요. 3개. 예. 빼면 이렇게 있죠. 예, 여기 3개 있고 HDMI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팬이 3개 달리고, 저는 2080을 이런 걸 하나 사가지고 이걸 다 떼어내고 water block을 이렇게 붙이고, 이거 떼어내는데도 막 달달달 떨려가지고 고장 날까봐 water block 붙여가지고 커스텀 수냉인가 뭔가 그걸 한번 해봤걸랑요. 근데 별로 그냥 재미없더라고요. 그래도 성공해가지고 잘 되긴 되는데, 이렇게 그냥 공랭으로 식히는 게 그냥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뭐 제가 무슨 그래픽카드 매니악도 아니고. 자, 그래서 이 정도로 한번 그냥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한번 껴가지고 돌려보고 잘 돌아가면은 그냥 킵하고, 이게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상이 뭐 찌그러진다든가 비디오가 별로 안 좋으면은 돌려보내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은 네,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상은 GeForce RTX 4090 그래픽카드 언박싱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신 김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들 행복하세요.